덴마크령 그린란드가 최근 관광객들에게 인기라고 하네요. 신공항이 문을 열면서 직항편이 많이 생긴 데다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탐을 내면서 국제적인 관심을 끌게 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11월 그린란드 누크 국제공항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전에 있던 공항은 규모가 작아 여행객들은 과거 미군 기지였던 곳을 경유해서 소형 비행기를 타고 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누크 국제공항이 개장하면서 세계 각국이 직항편을 띄울 수 있게 됐습니다.
It was actually my son who wanted to go here. We had talked about Tromsø instead because we would see the northern lights. But then he saw there would open a direct route to Nuuk, and we settled for that.
그런데 올해 초 뜻밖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그린란드 매입 의사를 밝히면서 갑자기 글로벌 이슈의 중심에 서게 된 겁니다. 트럼프의 아들 트럼프 주니어가 방문하자 세계 언론은 앞다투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인지 지난 1월 그린란드를 찾은 국제선 승객 수는 지난해보다 14%나 늘었습니다.
Especially because of a man with the last name of Trump <laughs> has really put Greenland on the map once again.
이런 상황이 그린란드로서는 싫지 않습니다. 어업에 주로 의존하고 있는 그린란드 경제에서 관광산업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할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크 국제공항에 이어 두 개의 국제공항을 추가로 건설 중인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So it's a very, very deliberate step by building the airports to start making the infrastructure ready so that we can start growing a tourism sector.
덴마크령인 그린란드가 관광업과 광업 등 산업 다각화를 추진하는 이유는 경제적 독립을 위해서입니다. 미래에는 더 이상 강대국에 의존하거나 휘둘리지 않기 위해 그린란드는 착실히 주춧돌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부활절을 맞아 영국 런던에서는 흥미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건물 내부와 길거리 한가운데서 커다란 달걀을 마주할 수 있는데요. 수도 곳곳에는 대형 100개의 부활절 달걀 조각품이 전시됐습니다. 한 발전소 내부에 설치된 달걀 중에는 공룡이 알에서 부화하는 듯한 작품도 눈에 띄는데요. 거리에 설치된 개성 있는 알들도 눈길을 끕니다. 전시가 끝난 후 달걀들은 코끼리 가족을 위한 기금을 모으기 위해 경매에 부쳐질 예정입니다.
다채로운 스타일의 옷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입었던 웨딩드레스와 똑같이 생긴 옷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옷들의 특별한 점은 모두 종이로 만들었다는 건데요. 언뜻 봤을 때는 잘 드러나지 않아도 자세히 보면 종이의 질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지난해 세상을 떠난 벨기에 예술가 이사벨 드보르흐그라브 작품들인데요. 전시된 종이 걸작품 68개는 경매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오로라 명소로 유명한 핀란드 라플란드 로바니에미 하늘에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광대하게 불을 밝힌 오로라 덕분에 30분이 넘는 시간 동안 세상은 초록빛으로 물들었는데요. 3월은 오로라를 관찰하기에 가장 좋은 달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극지방에서는 춘분과 추분쯤이면 강한 오로라를 흔히 볼 수 있는데요. 한 사진작가는 이번 오로라가 특히 생생하고 강렬했다고 전했습니다. 크로아티아 한 맥주 양조업체가 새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맥주를 만드는 사람들이 여자라는 사실 자체만으로 놀라운 사건이라는 건데요. 크로아티아는 여전히 맥주가 남자들의 술로 여겨집니다. 그런 시장에 여성 양조업자가 도전하기란 쉽지 않은 일인데요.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를 통해서 사업금을 모아 시작해 당당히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I'm not doing it because I'm a woman, I'm just doing it because I like beer, because I love beer, I love.
80kg에 달하는 커다란 두바이 초콜릿이 등장한 이곳. 포르투갈 초콜릿 축제 현장인데요. 두바이 초콜릿은 피스타치오와 초콜릿, 카다이프 페이스트리로 만들어져 바삭바삭한 식감으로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포르투갈에서도 한때 구하기 어려웠다는 두바이 초콜릿을 잘게 나눠 초콜릿 축제에 방문한 수백 명에게 나눠주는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덕분에 방문객들 입안은 잠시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